마음씨 좋은 길동씨. 옛날 옛적 착하고 가난한 길동이와 욕심 많고 부자인 길성이 형제가 살고 있었어요. 길동이는 늘 남을 도우며 살았지만 길성이는 사람들에게 친절하지 않았죠.
엄마, 배고파요.
여보, 아이들에게 줄 쌀이 떨어졌어요. 오늘도 어떻게든 하루를 버텨야 하는데.
하루하루 힘들게 살아가던 길동이는 한참을 고민하다가 작은 보따리를 들고 형님인 길성이의 집에 찾아가 도움을 청하기로 했어요.
형님, 정말 죄송하지만 집에 쌀 한 톨도 없어서 아이들이 배가 고파 울고 있어요. 쌀을 조금만 나눠주실 수 있을까요?
길동아, 너가 게을러서 그런 거야. 일을 열심히 해야지. 썩 나가.
형님, 정말 조금만 부탁드릴게요. 아이들이 굶고 있어서요.
길동아, 우리 집은 너한테 줄 게 없어. 얼른 나가.
길동이가 돌아가지 않자 길성이의 아내는 들고 있던 쌀 주걱을 높이 들고 소리치면서 문을 쾅 닫아버렸어요. 결국 길동이는 아무것도 얻지 못한 채 어깨를 축 늘어뜨리고 집으로 돌아가야 했어요.
아이들에게 뭐라고 하지? 오늘은 다 같이 굶어야 할지도 모르겠어.
그날 길동이네 가족은 하루 종일 굶었어요. 다음 날 아침 아내는 무언가를 발견하고 깜짝 놀라 소리쳤어요.
여보, 여기 좀 봐요. 구렁이가 제비 둥지를 위협하고 있어요.
둥지 위에서는 제비 엄마가 힘껏 날갯짓을 하며 구렁이의 머리를 부리로 쪼며 쫓아내고 있었어요. 그러다 구렁이가 도망가면서 둥지를 흔드는 바람에 둥지 안에 있던 새끼 제비 한 마리가 균형을 잃고 떨어지고 말았죠.
여보, 새끼 제비 다리가 부러졌나 봐요.
길동이는 다친 새끼 제비를 발견하고는 두 손으로 조심히 감싸 안았어요.
이렇게 있으면 위험하겠다. 내가 치료해줄게. 잠시 가만히 있으렴.
길동이는 다친 새끼 제비를 작은 상자 위에 조심히 올려놓고 다친 다리를 정성껏 치료해 주었어요.
아빠, 저 제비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제 이대로 잘 쉬면 곧 나을 거야. 너희들도 누군가 위험에 빠지면 도와줘야 한단다.
그 이듬해 길동이가 고쳐준 제비가 돌아와 박씨를 떨어뜨렸어요.
이게 뭐지? 무슨 씨앗일까? 아무튼 고맙다, 제비야.
길동이는 제비가 주고 간 씨앗을 심었고 그 자리에는 커다란 박이 자라났죠.
어머, 여보, 박이 정말 크게 자라났어요.
이 정도 크기라면 오늘 하루는 배부르게 먹을 수 있겠어요.
먹을 것이 없는 길동이네 가족은 박이라도 먹어보려고 박을 가르기 시작했어요.
이게 다 뭐야?
우와, 금은보화다.
박 속에서는 온갖 곡물과 금은 보화가 쏟아졌고 길동이네 가족은 순식간에 부자가 되었어요. 이 소식을 들은 길성이는 더 큰 부자가 되기 위해 길동이를 흉내 내기로 했어요.
좋아, 나도 제비의 다리를 부러뜨리고 고쳐줘야겠군. 그럼 길동이보다 더 큰 부자가 될 수 있을 거야.
길성이는 일부러 둥지 속에 있던 제비를 잡아 다리를 부러뜨린 뒤 치료해 주었어요.
제비야, 다 나으면 큰 박씨를 가지고 와라.
길성이와 길성이 아내는 울고 있는 제비를 보며 심술궂게 웃었어요. 그 이듬해 길성이가 고쳐준 제비가 돌아와 박씨를 떨어뜨렸어요. 길성이는 제비가 가져온 박씨를 심었고 박이 크게 자라자 박을 열었죠. 그러자 길성이의 박에서는 무시무시한 도깨비들이 튀어나왔어요.
엄마, 아빠 무서워요.
길성이네 가족들은 무시무시한 도깨비들이 집을 엉망으로 만드는 모습을 보면서 땅을 치며 엉엉 울었어요.
아이고, 망했구나. 이제 우린 어떡하면 좋을까?
욕심부리던 길성이네 가족은 결국 굶주림과 추위에 시달리며 잘못을 깨닫고 길동이네 집으로 찾아가 용서를 구하기로 결심했어요.
길동아, 정말 미안하다. 내가 욕심을 부리고 잘못을 저질렀구나. 내 앞에 설 자격이 없지만 정말 용서를 구하고 싶다.
길동 씨, 우리도 이제야 자네 마음을 조금 알 것 같아. 여보, 형님을 정말 용서할 건가요?
형님도 이제 우리 가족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아셨으니 이제는 서로 의지하며 함께 잘 살 수 있지 않을까? 형님, 이제 우리 다시 시작해봅시다.
고맙다. 나도 이제는 길동이 너의 뜻을 따라 살겠어.
길성이는 길동이의 진심 어린 배려에 마음 깊이 감동했어요. 자신이 얼마나 욕심 많고 이기적으로 행동했는지 깨닫게 되었죠. 그렇게 두 가족은 서로를 도우며 화목하게 살아가게 되었답니다.